예. 요즘에는 스마트폰에 수천 장의 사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저도 마찬가지로 제 폴더에 카메라에 2020장의 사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P1 데모를 위해서 넣은 사진들도 있고요. 또 여기는 없지만 또 클라우드에 올려놓은 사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보면 몇천 장의 사진을 스마트폰에 갖고 있는 것들은 아주 평범한 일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LG는 이런 스마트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저희는 또 하나는 Gallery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Gallery의 수많은 사진들을 어떻게 쉽게 관리할 수 있을까, 어떻게 쉽게 관리하게 해드릴까 라고 고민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넣은 것이 이렇게 시간view가 있고요. 시간view는 일view 있고 월view 있고 연view도 있습니다. 연view를 보면 한 화면에 max 830장 정도의 사진이 한꺼번에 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 2000장의 사진을 넣었지만 스크롤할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게 바로 저희가 말씀드린 super fast Gallery입니다. 원하는 사진을 어떤 작년 여름에 갔던 데가 여름에 갔던 해수욕장에 찍은 사진 어디 있지? 이렇게 찾으실 때 수많은 플리킹을 하는 번거로움을 저희는 없앴습니다. 여기 보면 2013년 사진도 보이고요. 2012년, 11년, 2009년에 찍은 사진도 있네요. 이런 것들을 쉽게 제가 찾아보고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또한 추억 앨범 기능을 넣어놨습니다. 이 추억 앨범은 날짜별로 장소별로 흩어져 있는 사용자의 추억을 자동으로 모아줍니다. 여기 제 이 폴더에 보시면 추억이 만들어져 있는데요. 추억에 보면 메뉴에 있는 것은 충청남도 태안에서 목요일 오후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밑에 있는 건 경기도 고양시에서, 그리고 강원도에서, 그 다음에 또 강원도 인제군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밑에는 저희 딸인데 딸이랑 저랑 같이 서울 영등포에 놀던 사진, 여의도에 놀던 사진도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각 지역별, 그러니까 지역에 어디 놀러 갔을 때 이 사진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묶어줍니다. 그래서 제가 강원도 인제군 이야기라고 되어 있는 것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이 사진은 제가 설악산의 동료들과 놀러 가서 찍었을 때 찍은 사진들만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임의로 폴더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. 이 추억 앨범이 자동으로 만들어준 것이죠. 그러면 위에 보시는 것처럼 강원도 인제군 이야기의 썸네일 동영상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그 밑에 관련된 사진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위에 있는 영상을 누르면 이렇게 좋은 배경음악과 함께 동영상처럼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. 멋있죠, 사진이요? 예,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바로 지금 보셨던 영상들을 동영상으로 저장을 해줍니다. 네, 이거 다 하지 않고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동영상 저장을 통해 가지고 친구들과 공유도 할 수 있으니.